네, 어, 우리가 방금 찬양을 들었습니다. 찬양도 음악 범주에 속하게 되죠. 인간은 이렇듯 음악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예배 전에도 우리가 찬양팀을 통해서 음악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가만히 있다가도 음악 소리가 나면 저절로 몸이 어깨가 들썩들썩하는 것 같습니다. 네, 어제 분평교구 아울리치가 있었는데요. 어, 어떤 것을 할 때는 뭐 어르신들이 가만히 계셨는데 이 마이크를 드리고 음악을 틀어드니까 그때부터 이 동네 어르신들이 난리가 났더라고요. 그만큼 이렇게 음악은 우리를 기쁘게 하고 흥겹게 하고 무엇인가 새로운 것을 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에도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시편 기자가 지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소에서 찬양하라, 궁창에서, 그 권능의 궁창에서 또한 하나님의 그 능하신 행동과 그 위대하심을 찬양하라 라고 계속적으로 명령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죠. 음악을 좋아하는 우리, 그만큼 하나님께서도 더욱더 음악을 좋아하시고 찬양을 좋아하십니다. 또한 분명 우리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시편 기자는 찬양하라고 선포하면서 삼 절부터 육 절까지의 여러 악기를 나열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사 절을 보니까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오 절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육 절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짧은 몇 절 안 되는 데에도 무려 여덟 개의 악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말씀 속에는 여덟 가지의 악기가 등장하고 있지만 이것은 바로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러 말씀이 제 마음속에 와닿지만 특별히 한 가지가 좀 많이 묵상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당연한 것이긴 한데요. 이 많은 악기가 아름다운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려 하려면 먼저 하나가 분명히 되어야 됩니다. 그것이 뭐냐면 모든 악기마다 조율이 되어야 합니다. 튜닝이 되어야 하죠. 이 당시에도 어떠한 기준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같이 서로 조율을 하고 서로 맞춰서 아름다운 하모니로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라치아 청소년 오케스트라 정기 연주회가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많은 악기들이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악기들이 모여 합주를 하고 연주를 하기 위해서는 악기마다 준비되어져야 하고 선행되어져야 할 것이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조율, 튜닝입니다. 모든 악기가 조율, 튜닝이 되어야만 조화로운 소리가 함께 나게 되는 것이죠. 아무리 세계 최고의 연주자들이 모여서 이곳에서 연주를 열심히 한다 해도 그들의 악기가 조율이 되어 있지 않고 제각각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그 연주회가 성공적일까요? 그 연주회가 듣기가 너무나도 좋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듣기가 싫습니다. 왜요? 조율이 안 된 악기가 모여서 합주를 하고 연주를 하면 이상한 소리가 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조율, 튜닝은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악기가 서로 조율할 때 어, 너는 바이올린이니까 내가 너, 너한테 맞출게. 너는 베이스니까 근음이니까 내가 너한테 맞출게. 그렇게 할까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분명한 기준이 있다는 것이죠. 그 기준은 천구백오십오 년 국제표준화 기구에 의해서 A음 사백사십 헤르츠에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악기와 또 많은 음악들이 이 A음의 기준이 되어서 튜닝이 되어서 모든 음이 정해지고 그것이 함께 조화가 되어서 우리에게 아름다운 소리로 들려지고 있습니다. 뭐 요즘에 또 뭐 오케스트라에서 사백사십이 넘는 그런 헤르츠로 여러 가지 튜닝을 해가지고 조금 더 다른 소리를 낸다고는 하지만 기본적인 건 A음, 라음 사백사십 헤르츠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도 동일한 것 같습니다. 또한 우리의 찬양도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처럼 우리를 이 세상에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 각각의 다양한 모습과 다양한 악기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여러 모습과 삶을 통해 하모니를 이루어 하나님을, 나를 찬양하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삶이 조율되어 있지 않다면 그 모습으로 진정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을까 하는 큰 의문이 듭니다. 또 나름대로 조율을 하긴 했는데, 튜닝을 열심히 하긴 했는데 내 생각과 나의 기준에 의한 조율로 그저 끝나 있진 않는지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이 세상을 함께 살아가는데 가정과 공동체와 교회와 또한 우리가 속한 모든 그 모임 속에서 서로 간에 조율이 되어 있지 않아 불협화음이 나고 있진 않는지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나의 기준, 나에게 맞추라고 윽박지르고 있진 않는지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연주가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기 위해서는 국제적으로 약속한 이 A음 사백사십 헤르츠의 조율, 튜닝을 하고 연주를 해야 하듯 우리의 삶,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이 공동체 가운데도 조율되어야 하되 바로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그 기준은 바로 무엇일까요? 우리 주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 십자가인 줄 믿습니다. 영원하고 그 어떠한 오류와 오차도 없고 거짓이 없으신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분명 서로와 서로 간의 조율이 있어야 합니다. 그 조율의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결혼하는 신혼부부에게, 그 예비 부부에게 많이 이렇게 얘기하죠. 서로 잘 맞춰서 살라고, 서로 잘 조율해서 살라고. 그런데 서로만 맞춰서 살아가면 오히려 더 힘들어질 뿐입니다. 너가 나에게 맞춰, 내가 너에게 왜 맞춰야 돼? 라고 생각만 하면서 싸우게 되죠. 그렇지만 둘의 조율이 아니라 기준 대신 하나님을 두고 조율을 맞춰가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가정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가장에게, 어머니에게, 자녀에게 조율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조율되어지고 튜닝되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야 진정한 믿음의 가정, 진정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여러 악기가 나옵니다. 그렇듯 우리를 여러 다양한 악기로 부르셨고 또한 우리를 그 자리에 맞게끔 세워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전에 분명한 것은 그저 좋은 연주와 현란한 그 모습만 우리가 볼 뿐이지, 연주자들이 그 전에 먼저 하는 그 사소한 행동, 바로 튜닝, 조율, 그 부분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가정 가운데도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도 분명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각자의 음을 내고 각자의 파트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 나아갈 때 정말로 천상의 하모니가 이 땅 가운데, 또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공동체 가운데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디에 어떤 음에 조율하고 튜닝을 하고 계신가요?
주님이라는 그 십자가라는 그 음에 나를 조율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오히려 주님, 나에게 좀 맞춰주세요. 내 기도 좀 들어주세요. 왜 내 생각은 들어주시지 않나요? 하며 오히려 나에게 맞춰달라고 떼를 쓰고 있진 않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요즘 큐티 말씀이 어디 말씀인지 아시죠? 예, 시, 예, 예, 시편입니다. 네. 그런데 그 전에 레위기 말씀이 있었습니다. 근데 레위기 말씀이 여러 제사와 함께 여러 가지 말씀이 있었죠. 그래서 참 묵상하기도 솔직히 까다롭기도 했고 설교하기도 좀 까다롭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어 제가 또 이제 새벽 주간을 담당하고 설교를 할 때가 있었는데, 또 마침 저는 또 어떤 설교를 했었냐면은 먹지 말라, 먹지 말라, 먹지 말라, 먹지 말라, 이 벌레는 저렇고 이 벌레는 요렇고 저 새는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아, 굉장히 좀 까다로웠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이렇게 굉장히 많은 분량으로 우리에게 주셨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문득 드는 생각, 이제 그들이 가야 할 곳이 어딘가? 바로 가나안 땅이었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저 젖과 꿀 흐르는 땅만 있습니까? 아닙니다. 그들을 유혹하고 그들을 넘어뜨리게 하고 그들을 물고 뜯는 그 이리 같은 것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이죠. 이렇듯 미리 준비되어지지 않고 미리 튜닝되어지지 않고 미리 조율되어 있지 않은 상태로 그곳에 갔다간 그저 넘어지기 십상이죠. 하나님은 그걸 아셨기에 정말로 사소해 보이고 소소해 보이고 쓸데없어 보이는 것조차도 하나하나 말씀하시면서 계속적인 제사와 또한 예배를 통하여서 또한 몸의 정결함을 통하여서 그 거룩함을 통하여서 나가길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또한 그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다. 바로 그 거룩으로 튜닝이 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 가운데서 정말로 주님으로 그 거룩 가운데로 조율되어지며 튜닝되어지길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시편 백오십 편에 나온 이 말씀처럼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 권능의 영광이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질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그 어떠한 수많은 악기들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영광 받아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와 그 사랑으로 주님 앞에 늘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를 여러 악기로 부르시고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가시길 원하심을 아버지 하나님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그러기에 먼저 우리의 삶 가운데 꼭 필요한 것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라는 그 말씀대로 주님 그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 우리의 삶을 조율하며 튜닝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주님, 더욱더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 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에 모든 찬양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 또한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